얼마 전 외국 커뮤니티에서는 진돗개와 관련된 글이 화제가 되었었는데요. 한 외국 네티즌이 진돗개의 사나움과 지배적 성향을 이유로 비판하자 진돗개를 기르고 있는 외국인이 진돗개의 우수함과 장단점에 대해 글을 쓴 것이 화제가 된 것이었죠. 몰랐던 진돗개의 모습에 다른 네티즌들은 놀랍다는 반응을 보이며 입양을 희망하기도 했는데요. 특히 진도견은 입양이 어려워 외국에서는 희귀하기 때문에 많은 외국인들의 소유욕을 자극하기도 했죠. 그러면 오랜 시간을 한국인과 함께한 우리나라의 국견인 진돗개와 외국인이 직접 겪고 말한 진돗개의 장단점이 무엇이길래 화제가 되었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아름다운 자태와 우수에 찬 아련한 눈빛을 가진 진돗개는 우리나라의 국견답게 외국에서도 지성과 청결 그리고 충성을 상징하며 우리나라를 대표하고 있는데요. 비록 얼마 전까지만 해도 진돗개를 모르는 외국인들도 많았지만 현재는 각종 SNS를 통해 진돗개의 충성심을 나타내는 영상과 기사들이 외국에도 전해지면서 진돗개는 외국인들 사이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진돗개의 충성심과 관련된 많은 실화들 중 외국인들이 가장 좋아하고 진돗개를 말할 때 빠지지 않는 이야기는 개장수에게 팔려간 진돗개가 온갖 고초를 겪으며 주인에게 되돌아왔다는 이야기인데요. 1993년 3월 진도에서 대전까지 팔려갔던 진돗개 백구가 300km가 넘는 거리를 달려 7개월 만에 옛 주인집까지 찾아온 사건은 많은 사람들을 감동시켰었죠. 7개월 만에 돌아온 백구는 뼈와 가죽만 앙상한 상태였다고 하는데요. 도시화가 진행되며 부모조차 버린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각박했던 현실 속에서 주인에게 돌아오기 위해 300km가 넘는 거리를 돌아온 진돗개의 충성심은 당시 한국인들의 마음을 울리는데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소문이 퍼지기 시작하자 기자들은 직접 진도까지 찾아가 사실 확인을 했고 이후 우리나라의 신문사와 방송사들이 진도개를 대대적으로 보도했을 정도로 화제가 되었었는데요. 탁월한 충성심과 귀소 본능을 증명해 보인 진도개 백구는 언론에 힘입어 유명세를 떨쳤고 이에 모 컴퓨터 회사에서는 진도개 백구를 광고 모델로 삼아 컴퓨터 광고를 내보내기도 했죠.
뭔 일이 있니?
평생토록 섬기고픈 한 사람이 있다는 건 얼마나 큰 행복인가. 한 번 주인이면 평생 주인.
이후 진도개 백구의 인기는 계속 늘어나 백구를 모티브로 하얀 마음 백구라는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졌고 초등학교 국어 교과서에 백구에 대한 이야기가 실리기도 했습니다. 진도개 백구는 할머니 가족들과 행복하게 지내다가 2000년에 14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는데요. 진도군은 한 번 주인이면 영원한 주인이라는 진도개 백구의 충성심을 기리기 위해 주인이었던 박복단 할머니와 진도개의 모습을 동상으로 세우고 진도개가 대전에서 진도까지 되돌아온 여정을 기록한 표지판과 진도개 백구의 묘를 만들어주기도 했죠. 현재까지도 박복단 할머니와 진도개 백구의 동상은 진도에서 관광객들을 맞이하고 있는데요. 다만 대전 지역 애견인에게 팔려갔었다던 1990년대 당시의 기사 보도는 진도개 육성 정책에 타격을 입을 것을 우려한 거짓 보도였고, 실상은 진도개 백구가 도태견으로 판정받고 신규견으로 대전에 팔려갔던 것이라는 숨겨진 이야기가 있습니다. 300km를 되돌아왔다는 진도개 백구의 믿을 수 없는 이야기는 사람들의 의심을 불러일으켰고, 이에 1996년 다큐 방송에서는 진돗개의 귀소 본능을 실험한다며 먼 거리에 진돗개를 데려다 놓고 돌아오게 하는 방송을 진행하기도 했는데요.
꼭 찾아온나? 집 찾아야 돼.
멍멍이는 오히려 취재팀보다 먼저 집에 돌아와 있었다. 싱거운 달리기 경주 한 판쯤 치른 듯한 멍멍이는 그저 목이 탈 따름이다.
실험을 진행한 진돗개들 중 대부분이 집을 찾아서 돌아왔고, 일부는 주인이 돌아올 것을 기다리는 것인지 동네 개들 밥을 뺏어 먹으면서 그 자리를 지키고 있어 진돗개의 충성심과 귀소 본능을 다시 한번 증명하였습니다. 한편 1988년 서울올림픽에서 처음 세계의 모습을 드러낸 진돗개는 2005년 세계 최고 권위의 영국 켄넬클럽과 세계 축견연맹에 등재되었고, 2008년에는 미국 켄넬클럽에서도 인정을 받으면서 외국인들에게도 알려지기 시작했는데요. 이제는 LA 등 한인 인구가 많은 곳을 중심으로 외국에서도 진돗개를 기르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얼마 전 해외 커뮤니티에서는 한 외국 네티즌이 진돗개의 공격성과 지배적 성향을 이유로 진돗개를 낮게 평가하는 글을 작성한 적이 있었는데요. 해당 글에는 동물 애호가들에 의해 수많은 비판적인 댓글이 달렸지만 자신이 진돗개 애호가라고 밝힌 한 외국 네티즌은 분이 풀리지 않았는지 진돗개에 관한 글을 쓰기도 했습니다. 그는 진돗개가 상대적으로 희귀해서 다른 개로 오해를 받곤 한다며 자신이 직접 기르며 겪어본 진돗개의 장단점에 대해 이야기했는데요. 우선 진돗개가 뛰어난 이유부터 말해볼게. 진돗개는 스스로 대소변을 가린다. 나는 대소변 교육을 한 적이 없지만 나의 진돗개는 한 번도 집에서 이를 치른 적이 없다. 이것은 강한 야생동물로부터 주인과 집을 보호하기 위해 자신의 냄새를 숨기는 행동이라고 한다. 두 번째로 진돗개는 매우 깨끗하다. 그들은 털 상태에 대해 매우 까다롭고 고양이처럼 자신을 단장한다. 흙은 바로 떨어져 나가고 개에게서 맡을 수 있는 냄새도 나지 않는다. 집 안에서도 매우 차분한데 내가 진돗개 오너들과 이야기해본 결과 공통적으로 진돗개들은 가구 위에 올라가는 행동을 하지 않아 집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다. 당신이 진돗개에게 소파로 올라오라고 말해도 그들은 그저 당신의 발 옆에 눕고 싶어 할 것이다. 세 번째로 나는 내 개가 모든 사람에게 친절한 것을 좋아하지 않는데 진돗개는 낯선 사람에게 냉담해서 너무 좋다. 진돗개는 주인과 얼굴을 익힌 사람에게는 놀라울 정도로 충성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지만 낯선 사람에게는 항상 경계하고 자신의 곁을 내어주지 않아 경비견으로서 훌륭하다. 진돗개는 집을 지키고 가족을 보호하는데 다른 어떤 개보다 헌신적일 것이다. 네 번째로 진돗개는 너무나 차분하고 조용하다. 공격적이란 말과 달리 사회화된 진돗개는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느낄 때만 짖는 소리를 낸다. 일부 개들은 관심을 끌기 위해 짖거나 낑낑대는 소리를 내기도 하지만 진돗개는 마치 성숙한 어른처럼 그런 행동을 하지 않는다. 이러한 진돗개가 짖을 때에는 무엇이든 문제가 생겼다는 것이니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다섯 번째, 진돗개는 최고의 독립적인 사냥개이다. 한국의 섬에서 어려운 지형을 극복하고 먹이를 사냥하며 살아온 진돗개는 사냥감을 쫓기 위해 넓은 영토를 돌아다녔다. 그렇기 때문에 진돗개를 밖에 내어놓으면 방황하듯 자신의 본능대로 모든 곳을 돌아다닐 수 있다. 그리고 잠시 후 주인은 진돗개로부터 뱀이나 새, 쥐와 같은 원치 않는 특별한 선물을 받게 될 것이고 진돗개는 자신의 전리품을 자랑스러워하며 늠름한 자태를 드러낼 것이다. 내가 만약 위기에 처하거나 산속에서 길을 잃는다면 진돗개를 내 곁에 두고 싶을 것이다. 진돗개는 맹렬하지만 주인에게는 한없이 충성스럽고 다정하며 신뢰할 수 있어 자신이 죽더라도 주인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다. 그리고 주인 입장에서 객관적으로 진돗개의 단점을 말해볼게. 진돗개는 지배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어서 다른 동물 친구를 쉽게 사귈 수 없기 때문에 작은 개나 고양이와 함께 살기에는 적합하지 않다. 그러므로 개를 데리고 애견 공원에 가는 것을 원하는 주인이라면 진돗개는 어울리지 않다. 두 번째로는 울타리가 없는 곳에서 진돗개의 목줄을 풀면 한동안은 다시 보기 어려울 수 있다는 문제가 있다. 물론 진돗개는 강한 유도감각을 지녔기 때문에 알아서 집을 찾아오겠지만 먼 거리를 여행하려는 본능과 강력한 사냥 실력, 그리고 독립적인 성격으로 인해 얼마나 걸릴지는 알 수가 없다. 종합적으로 보면 진돗개만큼 주인에게 헌신적이고 뛰어난 개는 찾아보기가 힘들다. 당신이 만약 진돗개를 다른 사람에게 보낸다 하더라도 진돗개는 당신을 잊지 못하고 얼마가 걸리든 다시 찾아올 것이다. 진돗개는 자랑스럽고 고귀한 품종이며 첫 주인을 영원히 따르는 역대 최고의 개이다. 문제가 있다면 개를 올바르게 키우는데 시간을 들이지 않은 주인의 문제이다. 외국인들이 나서 진돗개의 우수성을 설명하는 모습이 정말 놀라운데요. 한국을 떠나 외국으로 간 진돗개들은 대부분 유기견들이 많다고 하는데 외국의 진돗개들이 더욱 사랑받고 잘 지내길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